아, 이게 지금 오키나와 무슨 국제토리인가 뭐 그거가 뭐 제일 번화하다 해서 그걸로 밥, 밥도 좀 먹고 한번 가볼라 하고 있는데, 이거 이 뭐 화려한 대도시를 보다가 이거를 보이 지금 와, 이 뭘 해야 되노? 아, 이 진짜 이게 또 오키나와 좀 소도시구나 완전히. 어찌 보면 이 진짜 좀 촌이네 좀. <laughs> 아, 뭐가 좀 별로 없다. 진짜 막 도쿄에서 너무 화려한 거는 많이 봐서 그런지 와, 좀 그렇네. 가보자 일단. 이게 무슨 공원이라는, 아, 소학교 유치원이구나. 학교구나. 일단 좀 한번 걸어가 보자. 아, 뭔가 호텔이 조금 휴양지 같기도 하고, 똑바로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 서양 아들 그 향수 같은 그런 냄새가 난다. 아, 뭐지? 식당인 것 같은데? 뭐 맞는가 모르겠네. 일단 가봐야겠다. 대충 뭐 잘 맞게 찾아온 것 같네.
他当时在我那个家没
여기가 딱 보이 뭐 국제거리, 고쿠사이 뭐, 저 돈키호테 있네. 스트리트 그거가 맞는 것 같네. 이거 보러 왔다고? 저 뭐가 있고, 저 빠진구장 있네. 파이사이 비루. 하이사이 비루? 아, 빠진구장 아닌데. 에스파스 그런 줄 알았다. 씨, 저쪽에 저거. 뭐지? 그러면은 뭐 일단 뭐 분위기 어떻는가 하고 밥집하고 이런 걸 좀 알아내야 한다 이거네. 일단 저까지 한번 가보자. 사람들 가니까. 어. 와, 이 분위기가 이거 이 좀 내가 놀기에는 좀 너무 작은데 동네가. 이 뭐, 어우, 이 뭐 조금은, 아이, 이거를 내가 와, 이 며칠 동안은 뭐 하고 노노 이거. <laughs> 지금 빠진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아, 이 뭐 저건 좋은데 쇼핑을 할 것도 아니고, 와, 이 좀 곤란하게 됐네. 먹을 것도 아니고 결국 빠진거 좀 하고 뭐 관광이나 좀 하긴 해야겠네. 어째 아줌마 이뻤네. 뭐지 이거? 잠깐만. 나 또 생겼다.